안녕하세요. 대만인 아내와 결혼해 현재 대만에 거주 중인 대만 설명서 채널입니다. 이는 단수이 가는 길입니다. 들어오실 때 보시면 단수이라고 되어 있는 기차를 타셔야 됩니다. 단수이라고 되어 있죠. 이 기차를 타셔야지 담수이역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. 가시다 보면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베이터우라는 곳입니다. 이 베이터우까지만 가는 기차도 있습니다. MRT죠. 이곳에까지만 가는 기차를 타시면 다시 갈아타고 담수이역까지 오셔야 됩니다. 담수이역에 내리시면 1번 출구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우측으로 가시면 택시 타는 곳과 홍마오청으로 갈 수 있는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. 위렌머터우도 갈 수 있는 버스 터미널입니다. 길 건너편에도 버스 터미널이 있지만 그쪽으로 가지 마시고 바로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택시 타는 곳이 보이시죠? 택시 타실 분은 저 왼쪽으로 가시면 되고요. 버스 타실 분은 우측으로 저 끝에까지 가시면 됩니다. 모든 버스는 이쪽으로 다 옵니다. 저희는 26번을 타고 갈 겁니다. 26번이 홍마오청도 가고 워런마터우 그 노을을 볼 수 있는 곳도 갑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시면 됩니다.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이렇게 26번이 약간 관광버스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곳은 뒤로는 가서 타시면 안 됩니다. 차례차례 타야 돼서 이렇게 홍마오청 버스 정류장에 내리시면 이런 곳이 나옵니다. 그냥 앞으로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. 바로 앞에 있습니다. 그럼 걸어가시면 앞에처럼 이제 홍마오청이 나옵니다. 홍마오청은 사진이 굉장히 잘 찍힙니다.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제 저 우측으로 가시면 진리대학교죠. 입구입니다. 오늘 안쪽은 안 보여드릴 겁니다. 굳이 제가 안 보여드려도 오셔서 보시는 게 나으실 것 같습니다.
오전 9시에서 10시 아닙니다. 오전 9시에서 5시까지, 평일은 5시까지입니다. 토요일과 일요일은 6시까지 열립니다. 그리고 입장료는 80원인데 소백궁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. 홍마오청을 보셨으면 나오셔서 이렇게 왼쪽으로 언덕을 따라 쭉 올라가면 진리대학교가 나옵니다. 조금 가파릅니다. 멀지는 않습니다. 이런 곳이 나오면 이게 진리대학입니다. 쩐리대학이라고 대만 분들은 하시더라고요. 좌측도 있고 우측도 있습니다. 보통 좌측만 이렇게 교정이 유명하잖아요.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 왼쪽에 있는 여기가 유명한 곳입니다. 이쪽만 많이들 그냥 보고 가시는데 이 정원이 참 이쁘죠. 제가 이곳에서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대만을 오게 돼서 이쪽에 장모님 댁에서 <laughs> 한 1년 살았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담수이에 옵니다. 담수이는 정말 많이 돌아다녔죠. 아까 그 맞은편 우측으로 들어오는 온 겁니다. 여기도 진리대학교입니다. 이쪽에 사람이 없죠. 근데 굉장히 이쪽에 이쁩니다. 이게 수업 중이거나 그런 것만 방해하지 않으시고 조용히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무도 없죠, 사람. 이쪽이 또 참 이쁜데. 담수이는 유명한 대만 영화 말할수 없는 비밀인가요? 조금 이따 나오겠지만 담강고등학교도 이쪽 루트로 따라가면 됩니다. 제가 단수이를 루트를 두 가지로 나누어서 소개를 할 거예요. 지금 루트는 홍진소 루트입니다. 이건 제가 이름 지었죠. 홍마오청, 진리대학교, 소백궁, 담강 고등학교, 중학교 등이 나옵니다.
진리대학교에서 계속 걸어오시면 이런 길을 따라서 가실 수 있습니다. 이 왼쪽에 있는 곳이 담강 고등학교입니다. 그러니까 홍마오청 가셨다가 진리대 보셨다가 소백궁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최근엔 이런 곳도 생겼더라고요. 이곳은 돈을 따로 내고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았어요. 무슨 아트파크라고 돼 있네요. 여기가 담강 이제 고등학교죠. 말할수 없는 비밀을 여기서 촬영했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로 그 주인공도 이곳을 졸업했다고 합니다. 저기는 지금 못 들어갑니다. 이 길이 실제로 걸으면 훨씬 이쁩니다. 이날은 덥지도 않고 날도 참 맑고 멀리까지 볼 수 있어서 모든 그림이 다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자, 앞에 보이는 산은 관인산이라고 합니다. 하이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 산에 올라가 봐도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제가 한 두세 번 여기 살 때 올라가 봤습니다. 관인산입니다. 저 이제 왼쪽에 보이는 게 소백궁입니다. 소백궁은 홍마오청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볼 건 많이 없습니다. 근데 이쪽 어차피 80원짜리 입장료를 사시면 소백궁도 공짜입니다. 소백궁보다 이 올라오는 길이 참 예쁩니다. 홍마오청에 내리셔서 홍마오청 보시고 진리대학교 보시고 길을 따라서 소백궁 오는 길로 쭉 오셔서 이쪽을 보시면 됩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홍마오청 표를 사셨으면 소백궁도 공짜입니다. 저는 다시 가던 길을 가려고 합니다. 아까 오던 길을 계속 따라서 가면 계속 이런 길이 있습니다. 단수이 역 쪽으로 간다고 되어 있죠. 거리는 좀 있습니다. 이쪽에 가다 보면 일본 가옥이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끝에 오시면 여기도 공짜입니다. 들어가 보실 분은 가셔도 됩니다. 앞에 다리가 있죠. 저 다리를 건너서 있다가 갈 겁니다. 웨딩 촬영을 하고 있더라고요, 이날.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어딜 찍으나 다 이쁘게 나오더라고요. 이 다리를 건너서 갈 겁니다. 이 다리를 새로 지었더라고요. 이 우측으로 가시면 다시 홍마오청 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다리를 건너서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지금은 다시 역 쪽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. 단수이 역 쪽으로. 다리 건너서 우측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. 이쪽을 따라 쭉 가시면 다시 단수이 라오허제 그쪽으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. 쭉 내려가다 보면 우체국이 하나 나옵니다. 이쪽에서 이제 왼쪽으로 턴을 하셔서 다시 쭉 올라가면서 구경을 하면서 가면 단수이 라오허제가 나옵니다. 홍진소 루트입니다. 홍마오청, 진리대학교, 소백궁. 이런 아마도 천주교일 겁니다. 이것도 역사가 좀 오래됐습니다. 여기도 사진이 예쁘게 나옵니다. 여러 가게들이 요즘은 이제 또 최근에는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
그 강가에 있는 길도 유명합니다. 그쪽은 제가 이 루트로 다른 영상에서 소개를 할 겁니다. 아마도 제가 지금 오는 길을 천천히 하나씩 홍마오청도 보시고 보시면 한 2시간 정도는 걸릴 겁니다. 대왕 카스테라죠. 저는 아이러니하게도 한 번도 사 먹어보진 않았습니다. 인사를 하시면서 찍고 있으니까. 대만 전통 가방도 보이네요. <laughs> 전통 가방이라고 해야 되나요? 저기 이제 미키마우스가 보이는데 저 우측으로 들어가면 이제 라오허제입니다. 저기서 요기도 하시고 하시면 되죠. 이쪽 끝에 이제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단수이에는 스타벅스가 두 곳이 있습니다. 단수이 역 바로 옆에 하나 있고, 나중에 이 루트로 가시면 그쪽에서도 노을을 많이 보시죠. 그쪽 스타벅스가 더 유명합니다. 리버사이드점인가요? 여기 명랑 핫도그도 팔더라고요. 한국에서 들어온. 마사지도 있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. 다녀오셨던 분들도 경험이나 이런 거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강가로 가서 워런마터우까지 가는 그 루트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. 이곳은 2시간 짧게 잡아도 제가 한 루트씩 2시간은 걸릴 겁니다. 다시 담수이역으로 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